여기 화장실 있네.
어떡해, 대표님. 어떡해, 이게 너무 안 좋다, 이봐.
잡아 뜯었지 또.
아니, 여기 붙었어. 어머, 새 건데.
이거 벗고 했어야지.
너무 아깝다.
그러면 요 자국만 하나.
아니, 이거 너무 이게 부품이 잘 상했네, 이거.
반품하셔야 돼. 아, 좀 따고.
그래, 반품해야겠다, 이거.
그러니까 우리 꽉 감았잖아요.
아, 눈이 꽉 감아.
문질러야 돼. 조금 더 문질러. 왜 거기다 그냥 그렇게 바보가 맹구를 만들어놨어.
뭐야, 얘.
벌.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얘가 소리 듣고 간다니까. 소리 듣고 간다니까.
새 같아.
나 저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새 같아, 새. <laughs>
여왕벌이야, 여왕벌. 와, 진짜 커.
그게 색깔도.
그리고 엉덩이도 있단 말이야.
여왕벌이 왜 돌아다녀?
글쎄 말이야.
새 같아, 새.
그 좀비 영화의 특징이 소리가 안 나면 되는 거예요. 전화 멈춥니다. 가세요. 막아놓고 가래. <laughs> 진짜요? 다리 위에요?
그래요?
시간이 아직 멀었잖아요.
다리 밑에 있어요.
네.
네. 이거
아니야, 그냥 오는 대로 와. 왜냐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물놀이 좀 하고 거의 다 온 것 같아서 밥을 같이 먹으려고 기다릴게, 그러면은. 아니, 뭐 빨리 올 수 있어. 오는 대로 오는 거지.
아, 빨리 안 그냥.
어, 수고. 야, 네가 빨리 올 수 있다고 오냐? 자전거인데? <laughs> 너 빨리 오도 60km로 올 수 있어? <laughs> 그래, 저러고 누워야 된다니까, 저기.
오줌 쌌지 지금. 여기 지금 오줌 쌌지 거기 앉아가지고 여기 따뜻한 물 내려오고 있어 지금. 오줌 쌀 데 없으니까 거기 앉아갖고.
방수대 이거 바지가. 방수 바지야. 좋아, 좋아, 좋아.
방수야 방수.
한번 해보세요.
방수인데요? 어디 어디?
방수대요?
방수인데요? 야, 방수다!
아니, 나는 조용히 난 책 갖고 왔어. 난 책 볼 거야. 나는 노세요.
우리 2대2로 해요. 빨리 오세요.
알겠지? 난 심판.
아까 사진 찍어줘요. 누가 이기냐.
사진까지.
이런이 없지? 더운 것 같아. 더운 것 같아.
아, 미끄러워.
삼겹살, 훈제 삼겹살 있더라.
아무 생각 없는 거지. 시원하게 있는 거지.
그거 먹으면 되겠다 진짜.
이건 약하다. 우리 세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지금 흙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아파서. 물을 잘 뿌려야지. 이게 물.
이게는 무슨 이게야, 이게. 이게는.
아, 이게.
나 이게라고 나한테? 이게?
잠깐만. 난 물이 없어. 물이 없잖아, 물이.
물이 없어도 괜찮아. 어울리는 게 아니니까.
물이 없다.
그런 걸로 나와 있어가지고 하여튼 이 스케줄 보고.
그럼 일단 공지 올릴게요.
예.
거기 뭐 로드도 탈 수 있다고요?
그 로드, 아니 내가 갔던 데는 로드 다 갔으니까 그때 로드로.
장봉도 아니잖아요. 소매물도? 소무의도?
그러니까
소매도
아, 장봉도 가려고요.
장봉도 내가 안 가봤고, 아,
뭐 물이 한씩 떨어지는데?
하여튼
여기 화장실 있으니까 갔다 와요.
아, 갔다 와!
어디 갔어?
냄새 나나 봐.
카메라 없어졌어.
냄새 나나 봐.
터졌다, 터졌어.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방으로 좀 더 낄 걸 그랬나?
터졌어.
한 두세 마리 모이게?
어?
방으로 껴서 한 두세 마리 모이게 할 걸 그랬나?
계속 안 떨어지고. 어?
터졌다, 터졌어.
아, 계속.
아, 진짜 붙어 있어.
아직도 있다고요?
아직도 있어?
아이고, 아직도 붙어 있어.
어딨어?
이제 갔어.
아, 안장이 아직도 안장이.
나 풀리면.
아이고, 배 아파.
아이고, 붕괴에서 터졌다, 터졌어.
다음에는 매미 붙일게, 매미. 산에는 거의 위도가 소강도로 비슷한 걸.
뛰어야죠, 뛰어. 뛰어, 뛰어.
저 사람 거기 뚝섬 거기 있잖아. 산악하는 거 암벽 등반.
예.
거기서 그거 올라가 다니던데니까.
그래요?
예, 거기 암벽 등반하는
엄마!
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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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거 있잖아. 블로그 보면은 거기 가서 그거 하고 있어.
사장님, 그거 몇 번 안 해봤어요.
예.
그 사람,
근데 거기서 또 코치로 모신다며.
등산하다 언니가 이거 하자 그래가지고.
장비가 거기 다 매줘야 돼.
그러니까 자유량을 빌려줘서 한번 올라가 그래서.
신발하고.
그냥
카니바람 아저씨랑 해. 멕시코 다 해.
그 아자아자도 하더만.
아직도 있어요.
뭘 쌌잖아요, 저기.
너무 좋아서 오줌 싸겠네, 오줌 싸겠어. 아유, 진짜.
이실여서 그래. 저기 틀려야 돼, 틀리.
우리 이거는 막 흔들어갖고 이렇게 톡 찍어 먹으니까.
아, 이것도 얼었어? 이것도?
이거 같이 시원하게 있었으니까.
그건 안 얼었어요.
이것도 아직도 얼었어. 아니, 아직도 얼음 있어.
이거는 우리 슈퍼에서 산 거야.
용을 쓰고 올라가가지고.
사원님 때 의자에 앉아서 오면 여기 안 터져요? <laughs> 덜덜덜덜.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나는. 응.
괜찮아요? <laughs> 아니, 어떻게 의자에 이렇게 앉아서. <laughs> 풀샥도 아닌데.
아, 왜냐면 나는 겁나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위에 올라가면은 겁나잖아. 아, 근데 살짝 떴어.
그러면 여기 티티티티 튀잖아.
살짝. 살짝 떴지.
아, 살짝 튀어요?
살짝. 그럼.
<laughs> 앉아서 보여, 내려오는 것 같아요? 떠야죠.
살짝 뜨지.
아, 여기 앉아있더라고. 그래서 풀샥도 아닌데 앉아서 오면 여기 덜덜덜덜덜 안 아픈가?
예. 앉아서 오면 아프죠. 어.
그래서
아프죠.
아, <laughs>
<laughs>
산에서 저기 터트리지 마세요. 짐승들 놀래요.
여기 올라갔다 왔어요?
어. 저봐, 고비고비 멋있죠?
야, 찍을게요. 하나, 둘. 사진 찍으려니까 얼마나 나오네? 희한하네. 카메라 있으니까.
아예 이쪽에서 찍지? 대련님 이쪽에서.
어디? 아, 이게 좀 보여야 되니까.
아니, 사람이 여기 있으면 여기가 보이잖아.
여기도 보이는구나.
어.
오케이. 감독님 말씀 들을.
제가 감이 좀 있어요.
아직 이렇게 익을 때가 돼가지고.
아이, 감 가져왔으면 빨리 꺼내지.
여기 있어요? 이쪽으로 있어?
그래야 저기가 보이지.
이제 구름 들어왔다.
좀 뒤로 가세요, 뒤로.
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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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 배.
네.
하나, 둘. 남자는 배. 오케이. 그 다음.
찍어, 얼른.
나온 만큼 찍히면.
아니요, 저는 단체 사진만 찍을래요.
그 다음. 자전거 갖고 와서 찍어, 자전거.
나 또 찍을래.
자전거 갖고 와서 찍으라니까.
난 잘.
아, 그것도 안 졌어?
아, 안줄 안 나와요?
아, 더럽잖아.
괜찮아요.
밑에가.
밑에가.
아, 밑에가?
네.
아우, 그만 가!
네, 찍어요.
여기서 돌 한번 굴려볼까요?
하나, 둘.
어떻게 되나?
어우.
이 돌?
네, 됐어. 그 다음.
찍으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이 돌 한번 굴려볼까?
훈이님, 자전거 갖고 와서 찍어, 자전거.
저 밑에 사람 없겠지? 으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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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 마세요.
뭐 있어.
산사태 일어날까요?
네.
사람 또 있을 줄 알아요.
네, 찍어요. 하나, 둘. 여기까지 달려온다. 봐. 하나, 둘.
아니, 저기 밑에서 멧돼지가 꽥 소리 날 것 같은데?
네. 좋았어. 하나, 둘.
멧돼지 한 마리.
네.
멧돼지가 떼거지로 올라오면 어떡해요?
오케이. 그 다음.
여기요?
네.
도망가야지.
자전거 갖고 안 찍어?
몰라? 또
자전거.
아, 그래?
많아, 자전거 갖고 찍는데.
조심. 깜짝 놀랐어. 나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넘어졌는데 알고.
오.
<laughs> 하나, 둘. 네, 다시. 하나, 둘.
좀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가세요. 돌 맞다가 넘어지면.
하나, 둘.
아, 하나 찍으세요.
난 자전거.
아, 자전거. 아이, 저 아까 서 있던 자리 까먹었잖아요.
응.
아니,
여기, 여기.
찍으세요.
아, 너무 큰데.
저기 호수인가? 강인가?
더, 더.
응.
더 올려.
잠깐.
밑에 소리 나.
안경. 안경 어디다 놨지? 안경 또 찍어야지.
밑에서 뭐 소리 나지? 지금 한번 굴려볼까? 멧돼지 소리 안 들릴까요?
응.
하나, 둘. 하나, 둘.
잘 안 나 모르겠다.
아, 예, 하나 찍어.
보이지 않았어. 아, 됐어 이제. 아, 새가 아주.
오, 저기 다 내려가는 거 저기요?
네. 이게.
안 내려온 거야? 아까 다운할 때 좋지 않았어요?
네.
도로 다운할 때?
1시간
네? 혹시 알고 시간이요?
52km.